이 시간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이 시간 확신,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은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굴복에서 오는 완전한 행복을 선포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완전하게 굴복했다. 우리는 아직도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우리의 자아가 남아있습니다. 완전히 하나님께 굴복하기보단 내 생각이 먼저 앞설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를 보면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굴복, 이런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러한 것에서 오는 완전한 행복을 오늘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의 의의가 있는 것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인용해서 다윗이 부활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으로 이 말씀을 증거했노라고 사도 베드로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는 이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다윗이 예언한 것이다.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 메시아를 예언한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보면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팔 절의 말씀을 새번역엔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가 나의 오른편에 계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확신하는 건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다윗은 이와 같이 자신이 확신하고 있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이 말씀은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항상 내 앞에 계신다는 건 하나님이 단지 추상적인 존재가 아니라 실제로 자기 곁에 계신 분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자신을 도우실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에 임재하여 계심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가장 강력한 보호자가 되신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십육 편 일 절을 보면 다윗이 현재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가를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다윗은 결코 편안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붙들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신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자신과 항상 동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확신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기자가 확신하고 있었던 건 바로 하나님이죠. 어떤 하나님이냐면 피난처 되신 하나님, 자신을 도우시는 하나님, 그가 확신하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어떠한 상황일까요? 커다란 지진이 일어난 것은 아닌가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리는 상황, 그리고 산이 흔들려서 바다 가운데 빠지게 되는 그런 상황, 얼마나 큰 자연재해가 일어나는지 모르죠. 그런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곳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파도가 얼마나 심하게 쳤는가 하면 산이 흔들릴 정도로 집채만한 파도가 넘치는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왜 이렇게 노래할 수 있었던 건가요? 바로 하나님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기 자신을 지켜주시는 아주 가까운 곳에 계신 하나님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런 확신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시편 기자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때 많잖아요. 백신을 맞을 때에도 솔직히 두렵잖아요. 혹시 내가 잘못될까? 부작용이 참 많다고 하던데, 어떤 사람은 죽기도 하던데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하나님을 노래하냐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것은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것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아주 작은 것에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서 우리 생각을 넘어서시는 분이세요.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는 나의 기름 받은 고레스의 오른손을 잡고 열국으로 그 앞에 항복하게 하며 열왕의 허리를 풀며 성문을 그 앞에 열어서 닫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고레스에게 이르기를 내가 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방의 왕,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고레스의 상상을 넘어가시는 거죠. 우리 인간이 생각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십니다. 그리고 먼저 일하세요. 나 여호와는 나의 기름 받은 고레스의 오른손을 잡고 열국으로 그 앞에 항복하게 하며. 고레스는 대표적인 정복군주예요. 페르시아에. 그런데 한 인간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그릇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열국으로 그 앞에 항복하도록 했다고 했고 성문을 열도록 하신 겁니다. 그리고 아무도 닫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고레스에게 내가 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했고 놋문을 쳐서 부셨고 쇠빗장을 꺾었어. 이렇게 하셨다고, 네 앞서서 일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서 일하고 계시고 섭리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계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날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려울 것이 없다는 거죠. 이사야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감사 찬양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주님께 있는 것이 뭐죠? 진정한 자유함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 속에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이러한 복락을 주시는 겁니다. 그에게 기쁨이 그리고 그에게 진정한 자유가 주어진다는 겁니다. 시편 구십사 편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혼이 벌써 적막 중에 처하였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평안히 느끼는 것은 환경이 그 이유가 아닙니다. 세상에 보통 사람들이 기뻐하는 곡식이 많아서가 아니라, 새 포도주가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과 동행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기뻐했고 평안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는 여전히 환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하심을 느끼고 살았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히 잠에 빠질 수 있었던 겁니다. 다윗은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행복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것으로 볼 때. 왜냐하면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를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후새와 같은 자신과 끝까지 함께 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다윗은 어떻게 보면 불행했다 할까요? 자신을 배신했던 사람도 있었죠. 아히도벨과 같은. 그리고 너무나도 아픈 손가락이었던 압살롬을 예로 들면 다윗이 정말 어떤 마음이었을까? 어떤 심정이었을까? 아들이 자신을 배신한 거잖아요. 반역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심정이 어땠을까? 헤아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아, 이런 면에서는 참 행복했을 것 같아. 이런 면에서는 불행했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살펴야 할 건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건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신과 동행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이에 자신이 요청하기만 하면 자신을 붙들어 주실 정도로 아주 가까이에 계신 분으로 그렇게 노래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이건 개역 개정에서 해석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이 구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몸소 생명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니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에 기쁨이 넘칩니다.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니 이 큰 즐거움이 영원토록 이어질 것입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직접 생명의 길을 자신에게 보여주셨다고 새번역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멀리 계신 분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행복할 때만 하나님은 자기를 지켜주시고 자기와 동행하시고 하는 분이 아니라 그가 힘들 때에도, 그가 환난을 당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자신과 동행하는 분이었습니다. 자신의 오른편에 계신 분이었습니다. 그것을 확신하고 살았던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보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순복하라는 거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너희를 더욱 가까이 하실 거라는 겁니다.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이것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죠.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앞에서 낮출 것을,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 것을 우리에게 성경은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 순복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며 주 앞에서 낮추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